최근 남아공에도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많이 확산되어서 매일 이만에서 이만 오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라마포사 남아공 대통령이 현재 진행 중인 봉쇄령 사 단계를 이 주간 더 연장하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. 봉쇄령 장기화에 따른 주민들의 생활고가 이번 폭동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실제 그 도화선이 된 것은 제이콥 주마 전 대통령이 자신의 재임기간 동안 발생한 부패 혐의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. 법정 모독 혐의로 십오 개월형을 선고받고 지난 팔 일부터 수감되었습니다. 그러자 이에 반발한 지지자들이 시위를 벌이며 이 폭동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만난 한 교민은 시내 거리의 상점들이 공격당할 때 마치 좀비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다라고 말했습니다. 피해를 입은 대상은 아주 다양합니다. 폭도들의 진압이 경찰선에서 감당이 안 되자 각 동네마다 자체적으로 민병대를 구성해서 남자들이 집에 있는 총기와 몽둥이로 동네 입구에 바리케이트를 치고 번갈아가며 밤새도록 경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미 응급 환자들은 만원이라고 합니다. 또 이번 폭동이 시작되면서 모든 쇼핑몰과 가게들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었는데요. 그러자 주변에 있는 교민들이 쌀과 빵 등을 좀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풍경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중에 백신 보급은 그 속도가 많이 더딘 상황입니다. 남아공에는 많은 에이즈 환자와 결핵 환자들이 정기적으로 약을 복용하며 살고 있는데요. 백신의 부작용으로 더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한몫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모쪼록 남아공에 속히 백신 보급이 잘 이루어지도록 폭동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나 이번 폭동 중에 사망한 사람들과 부상자들, 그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